반갑습니다. 한자를 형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 연구소 이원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289강으로 지명해석에 관련된 15번째 시간입니다. 전국의 많은 시도 중에 오늘 공부할 곳은 부안과 무안과 진안입니다. 호남지방에 속하고 있는 세 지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명에 공통적으로 포함되고 있는 편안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편안한자는 편안하다는 뜻도 있고 평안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편안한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집면자에 해당되는 지붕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 여자에 해당되는 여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편안한자여서 편안한자가 표현하는 그 편안은 집에 여자가 있어야 편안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어쩌다가 아이들 엄마가 외출하여 귀가가 늦어지면 아빠가 집에 있는데도 엄마만 찾습니다. 내가 밥도 차려주고 자기들 아쉬움을 제법 해결해주고 있는데도 엄마를 찾는 것을 자주 보았습니다. 그렇다고 엄마가 귀가하여 무슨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엄마만 찾습니다. 왜 아이들은 아빠가 집에 있어도 엄마만 찾는 것일까요? 그리고 엄마가 집에 있고 아빠가 외출해 있으면 엄마를 찾듯이 아빠를 그렇게 찾을 수 있을까요? 아빠들이 그런 상상을 하신다면 그것은 아빠들의 희망사항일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엄마가 잠깐 집에 없다고 별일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어쩐지 불안한 것이죠. 집에 엄마가 없으면 아이들은 괜스레 불안하니 엄마를 찾는 것입니다. 엄마, 즉 여자가 집에 있어야 편안한 것이지요. 그것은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도 아내가 집에 있어야 편안합니다. 편안한 자는 집에 여자가 있어야 편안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편안한 자는 세트한자 제155강에서 자세히 다룬 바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편안한 자를 사용하는 첫 번째 지역은 부안입니다. 전라북도 부안군의 부자는 도울부자이지요. 도울부자는 덮다 또는 오르다, 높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도울부자는 손수변과 사내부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울부자가 표현하는 그 돕는 것은 사내들의 손을 빌어 일을 처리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돕는 것도 종류가 다양할 것인데 도울부자는 젊은 남자, 즉 사내들의 힘을 빌리는 모습입니다. 지금이야 대부분의 장소에서 기계화되어 남자라고 특별히 더 힘을 쓸 상황은 많지 않지만 농경사회에서 남자들의 힘은 대단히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나면 더 많은 사내들의 힘을 요구하게 됩니다. 도울부자는 사내들의 손을 빌어 사용하는 것을 돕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 도울부자를 사용하는 부안은 부령현과 부안현을 통합하여 만들어진 지명입니다. 부안은 백제 때 개화현, 신라 때 부령현, 고려 때는 보안 또는 낭주라고 불렸고 조선 태종 때 부령현과 보안현을 통합하여 부안현이라 개칭했습니다. 부령현은 대개 현재 부안읍 주변인 것이고 보안현은 보안면 주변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부안의 해안선은 군사적 요충지였기 때문에 염창산성을 비롯한 많은 성들이 있고 괴화도 봉수대, 격포리 봉수대도 있으며 많은 진과 포가 산재해 있습니다. 고려 말에는 노략질을 일삼는 왜구가 자주 출몰하였고 고려 우왕 때는 왜선 50척이 침입하여 동진교를 부수기도 했으나 나세와 병한열 장수가 적병 1,000명을 해안선에서 격파한 일도 있었습니다. 젊은 남자, 즉 사내들의 용맹함이 돋보이는 사건입니다. 이처럼 부안은 사내들의 힘을 통한 도움으로 편안함을 얻은 고을이란 의미입니다.
이번에는 진안을 보겠습니다. 전북 진안군의 진자는 진정할 진자입니다. 진정할 진자는 진정하다, 진압하다, 지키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진정할 진자는 쇠금자와 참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할 진자가 의미하는 그 진정하는 것은 새로 할 수 있는 진짜 역할이다라는 그런 뜻이지요. 이런 진정할 진자를 사용하는 진안은 백성을 진정시키고 어루만져 안정시킨 고을이란 그런 뜻입니다. 진안은 백제 때 난진아현이었는데 신라 때 진안현으로 개칭했습니다. 진안군은 전라북도 북동부의 산악권에 위치해 있으며 해발 200 내지 400m의 산간 구릉지로서 약 83%가 산악지역입니다. 북쪽으로 흐르는 금강과 남쪽으로 흐르는 섬진강으로 수계가 구분되어 있지요. 이런 연유로 혼란기에 풍수지리적으로 백성들을 진정시켜서 평안케 하는 지역이라는 의미로 진안이라 정한 것 같습니다. 특히 마이산은 신라 때 서다산이라 해서 국가에서 제사 지내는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조선 때 쓰여진 산경표에 의하면 마이산은 호남을 관류하며 전남 광양의 백운산에 이르는 정맥의 시작이라 했으니 그 정기가 대단했다고 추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안은 백성들의 어수선한 마음을 진정시켜 평안케 하는 고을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번에는 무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라남도 무안군의 무자는 힘쓸 무자입니다. 힘쓸 무자는 힘쓰다 또는 권면하다 또는 일이나 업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힘쓸 무자는 창무자와 따라갈 치자와 힘력자로 구성되어 있지요. 그래서 힘쓸 무자가 표현하는 그 힘쓰는 것은 창을 들고 따라가며 힘을 보태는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생계를 위해서 또는 살기 위해 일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힘쓸 무자를 사용하고 있는 무안은 나라를 위해 힘을 쓴 공로로 편안을 얻은 고을이란 그런 뜻입니다. 무안은 백제 때 무라해군이라 불렸고 신라 때 무안군으로 고쳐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무안군은 노령산맥의 한 지맥이 흐르고 있으며 나주평야를 지나 전라남도 서남단에 무안평야를 형성하고 있으며 여기서 다시 갈라져 해제반도와 망운반도가 있으며 해안선의 길이가 220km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육지나 도서에 200 내지 300m 정도의 산과 낮은 구릉 및 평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천 발달이 적고 해안선의 굴곡이 심하며 조수 간만의 차이가 커서 바다까지 나가기도 어려운 지형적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해공의 지형들이 농경 사회에서 삶을 윤택하게 하는 좋은 조건이라 하기 어려운 면이 있는 것이죠. 그야말로 죽을 힘을 다해 힘을 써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고을입니다. 이런 이유로 힘을 써서 열심히 일하면 평안이 보장되는 곳이라는 의미로 무안이라 했을 것 같습니다. 무안은 힘을 써서 평안을 얻는 고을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편안한 한자를 사용하고 있는 지명 중에 호남지방에 속하고 있는 부안과 진안과 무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기운을 받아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